안녕하세요. 대명당 공인중개사 천곡 박철환입니다. 전북 장수군의 임야 매물을 중개합니다. 종중묘지나 가족묘지로 사용하길 추천드립니다. 지목은 임야이며 필지수는 네 필지, 면적은 삼십만 이천구백구십오 제곱미터, 구만 천육백오십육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십 미터 도로에 접해 있어 접근이 용이하고 매매금액은 십팔억 사천만 원입니다. 전국 어디든 원하는 명당, 명혈, 부동산 매물을 찾아 중개하는 공인중개사이며 지역마다 매물을 가지고 계신 공인중개사분들과 공동중개합니다. 양택, 전원주택, 귀농, 귀촌, 아파트, 공장, 빌딩, 상가, 사무실, 식당, 사찰, 절터, 암자, 법당, 기도터, 신당, 굿당 등 음택, 묏자리, 묘지, 산소, 납골묘, 납골당, 수목장 등 풍수지리 명당 터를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